반갑습니다. 오늘도 왕을 찾아 떠나는 여행에 참여하신 빛내리 가족들을 축복합니다. 말씀을 사랑하고 또 그 앞에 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오늘도 변함없는 은혜를 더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어제까지 성경에서 가장 읽기 어려운 또 왜 읽어야 하는지 도무지 알 수 없는 부분을 함께 읽으셨는데요. 물론 레위기 같은 부분도 어렵지만 역대상 앞부분에 계속되는 아담부터 시작되는 이 족보는 정말 어렵습니다. 마태복음은 누가 누구를 낳고 이렇게라도 되어 있는데 역대상은 그냥 사람 이름만 줄줄이 나오니까 내가 이 사람 이름을 읽었는지 처음 본 건지 참 헷갈리기도 하셨을 겁니다. 이제는 단순히 이름만 나열되는 구간은 지났으니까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성경을 읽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전체 역사의 인물들이 나열되어 있었다면 이제 조금씩 족보의 폭이 좁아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이제 그 족보는 마지막으로 사울의 이야기가 담긴 베냐민 지파를 잠깐 다룬 후에 바벨론에 멸망당한 이후에 유대민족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이 명단에는 조금 특이한 점이 있죠. 포로기 이후 예루살렘에 먼저 정착하기 시작한 사람들을 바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 중심으로 기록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그 많은 사람들과 또 그들이 해왔던 어떤 일보다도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일에 가장 큰 관심을 갖고 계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통해서 성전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회복하게 하신 것입니다. 무너진 예배가 회복되는 것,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이 땅에서 높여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관심이고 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해야 할 최우선의 과제라는 것이죠. 물론 북이스라엘도 남유다도 하나님께 잘못했기 때문에 벌을 받았고 멸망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계속되었고 연약한 자들을 회복시키셨고 결국 잃어버린 자들을 되찾으셨습니다. 그래서 역대기의 계보는 종교적입니다. 신앙을 중심으로 하는 계보입니다. 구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사장들과 레위인 그리고 성전에서 일을 하던 느디님 사람들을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제사장과 레위인에 대한 기록만 있지 않고 회막의 문지기들까지 기록하죠. 기구를 만드는 사람들도 기록하고 찬양대에 속한 사람들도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을 잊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고 영광 돌리는 삶이 아니겠습니까? 이런 삶을 살 때에 우리 인생에 가치가 있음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9장 마지막 부분을 보면 사울의 족보가 다시 등장하죠. 그것은 역대기 저자가 주목하고자 하는 일을 위해서 꼭 거쳐가야만 하는 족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미 베냐민 지파와 사울의 족보가 8장 마지막 부분에 다루어졌지만 성경은 다시 사울 이야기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에 대한 이야기는 너무 초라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9장 후반부를 보세요. 족보가 쭉 그려진 다음에 10장에 가면 곧바로 사울의 마지막 이야기, 즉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다가 길보아 산에서 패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이야기로 마무리됩니다. 그리고는 사울의 갑옷과 머리는 블레셋의 다곤 신전에 바쳐지고 말았다고 기록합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왜 사울 왕은 이토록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는지도 기록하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고 신접한 여인에게서 해답을 얻으려 했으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도 않았습니다. 그것이 사울의 죽음의 이유였습니다. 자녀들까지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된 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울을 폐하시고 새로운 왕, 바로 다윗을 세우신 것이죠. 사울의 족보가 이렇게 반복된 이유는 하나입니다. 인간이 세운 왕의 비참한 최후를 보여주려는 것이죠. 유대인들로 하여금 반면교사 삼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원하고 바래서 세웠던 왕이 어떤 결말을 맞이했는지를 좀 보라고 사울을 샘플로 세우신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역대기 저자가 그리고 싶었던 인물, 바로 다윗에게로 모든 스팟라이트를 옮기십니다. 11장에서는 본격적으로 다윗으로부터 시작되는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조가 그려지죠. 사울 왕까지는 대략적인 내용만 다루었다면 다윗 스토리는 아주 구체적으로 언급합니다. 다윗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스라엘 왕국을 통치하게 되었는지 적고 있습니다. 물론 어려운 시간들이 있었지만 결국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전하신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다윗은 때로는 포기할 만도 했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달려갈 때에 하나님은 결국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신 것이죠. 그런데 역대기를 보노라면 단순히 다윗에게만 집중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다윗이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도 했지만 다윗과 함께 동고동락했던 용사들에게 대해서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국은 한 사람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죠. 함께하는 믿음의 용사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또 우리 교회에도 하나님 나라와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 애쓰는 수많은 믿음의 공동체가 있을 때에 그것이 완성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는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 그 당시는 여부스 성이었죠. 이 성을 어떻게 빼앗았고 시온산으로 불리게 되었는지도 기록합니다. 또 여부스의 맹장이었던 요압 장군뿐만 아니라 다윗을 힘껏 도왔던 많은 용사들도 있었습니다. 다윗이 베들레헴의 우물물을 그리워하는 것을 알고 주군을 섬기기 위해 목숨을 걸고 물을 떠왔던 세 용사에 대한 기록도 있습니다. 다윗 왕의 용사들은 누구 하나 나무랄 것 없이 최선을 다해 싸웠습니다. 이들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 왕국이 굳건하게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보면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짧은 구절이 등장하는데요. 11장 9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그렇습니다. 다윗의 지략, 훌륭한 많은 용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 왕국이 힘을 얻고 강성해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사울 왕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처음 하나님께서 그의 곁에 있을 때에 그는 성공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 곁을 떠나기 시작하면서 그의 왕국은 점점 기울어져 갔죠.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할 때에 결국은 사울의 편에 있었던 사람들까지도 다윗에게로 돌아서고 그를 마음을 다해 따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다윗이 처음부터 힘을 갖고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다윗은 광야 생활을 오래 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자신의 이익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보았기 때문에 다윗과의 힘겨운 시간을 참고 이겨낼 수 있었던 것이죠. 오늘 우리는 역대기에서 반복되는 역사를 다시 살펴보았습니다. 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왜 폐하시고 또 어떻게 다윗을 세우셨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다윗의 곁에서 신실하게 그를 따르는 용사들도 보았습니다. 아담에서 다윗에게까지 이르는 거대한 족보의 그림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해줍니다. 때로는 우리가 굳이 이 족보들을 읽어야 하나 하는 생각도 드는 것이 사실이죠. 그러나 아담에게 비추셨던 구원자에 대한 그 그림이 다윗에게서 점점 더 확실하게 드러나는 것을 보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역사의 매 순간마다 함께하심을 깨닫게 됩니다.
역대기 여행 중에도 우리에게 신실하신 은혜를 베푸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세우신 하나님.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에, 하나님을 따를 때에 우리의 삶이 참된 평안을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 속에서 발견하게 하셔 주옵소서. 복된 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우리 빛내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